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어, 금일은 기존 종목에 대한 어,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 샌즈랩이라는 종목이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이때 말씀드렸죠. 이 부분 때 말씀드렸고, 이것도 종가 베팅 기준이 아닙니다. 어, 주말 때 말씀드렸어요. 어, 다시 넓게 볼까요? 어, 아이고. 네, 이때 이제 주말 때 말씀드렸고, 여기에서 말씀드린 게 추가 하락 나왔을 때부터 매수하셔라. 그래서 예상대로 추가 하락이 나왔죠. 어, 그래서 이때부터 이젠 어찌 보면 이때부터가 이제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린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자마자 급등이 이렇게 강하게 나왔고, 현재 어, 예상대로 전고점 돌파 강하게 뚫어서 어, 뚫는 모습으로 어, 흐름이 이렇게 나온 형태고요. 이 앞전 고점도 충분히 뚫 수가 있다. 현재 음, 지금 수급이 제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흐름을 제대로 탔어요. 이 종목은 음, 신규 상장주에다가 이제 깔끔하게 매물벽을 돌파하는 거 봐서는 음, 수급을 제대로 탔기 때문에 만 사천구백 원도 어, 내일이면 아마 뚫지 않을까. 뭐 내일 아니더라도 여기서 소화과정 뭐 하루 이틀 거친 다음에 뜬다 본다면 사월 이내로는 어, 만 사천구백 원도 충분히 뚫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어, 정말 무섭게 오르네요. 제 생각하는 대로 움직여서 어, 좀 기분도 좋고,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모니터랩, 어, 모니터랩도 모양을 밀집해서 만들어주고 있네요. 왜냐면 장이, 어, 장, 막, 초반에는 이렇게 흔들었지만 이렇게 흔들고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을 없애는 거죠. 이 종목에 대한 믿음을 삭제할 때 이렇게 흔듭니다. 아예 중동 리스크 겸 한번 흔들자. 이 종목은 어차피 죽일 종목은 아닌데 세력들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이렇게 수월하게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면 개인들이 자신감 있게 보유를 할 테니 중동 리스크라는 공포를 이용해서 일시적으로 조정을 어, 보인 다음에 물량을 의도적으로 손절 물량을 이제 받아먹는 거죠. 개인들의 손절을 유도하는 거죠. 아니면 수익 조금 한 뭐 일, 이 퍼센트 된 수익, 그러니까 뭐 다양할 겁니다. 뭐 소소하게 수익 본 개인 투자자, 아니면 손실난 개인 투자자. 근데 여기 부분에 봤을 때는 손실났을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어찌 보면 좀 크거든요. 여기에서 따라붙다가 물린 사람들이 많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밀렸을 때는 아, 중동 리스크 때문에 종목들 다 또 밀리겠구나 해서 손절을 했는데 아니나 달라 어, 밑꼬리 다는 형태로 이렇게 어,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죠. 이건 샌즈랩도 마찬가지예요. 음, 샌즈랩도 어, 초반에 이렇게 밀었잖아요. 밀고 흔들다가 올렸잖아요. 근데 다만 이 종목은 오일선을, 오일선을 뭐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이어가지고 오일선, 십일선을 어, 크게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어, 밀고 올렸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 모니터랩은 어, 말 그대로 그냥 추세 이탈을 완전히 해버린 거고, 오일선을 완전히 이탈을 해버린 다음에 끌어올린 거고, 음, 저 샌즈랩 같은 경우는 어, 오일선 이탈을 크게 하지는 않았어요. 십일선을 벗어나지 않는 어, 이탈을 했기 때문에 견딜 수 있는 거고, 얘는 어, 좀 다른 거죠. 차트, 차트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음, 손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형태였다. 근데 어, 어느 정도 이 기업에 대한 확신이 있었다면 어, 매도는 안 했을 겁니다. 여기서 음, 그대로 버텼다면 그냥 뭐냐, 모양 자체가 이렇게 만들어졌을 테고, 어, 현재 이런 모양 나온 거 봐서는 팔천삼백 원 고가 돌파는 어, 이제 시간 투자만 하면 어, 돌파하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을 거다. 이쁘게 눌림을 자리를 이쁘게 만들었어요. 눌림을. 어, 각도가 이렇게 가파른 게 아니라 지금 서서히 만들고 있거든요. 서서히 우상향? 어, 완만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완만하게. 어, 가파르게가 아니라 완만하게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 여유롭게 팔천삼백 원 부근은 여유롭게 돌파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어, 저는 이렇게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에이아이 뭐 데이터 센터가 구축되면서 이와 관련된 종목들이 좀 무섭게 올라가긴 해요. 전선도 그렇고, 어? 전선의 이게 재료인 고리 관련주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보안 쪽도 그렇고 되게 다양하게 올립니다. 전력, 뭐 전, 뭐 전력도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연동해서 수급이 들어오는데, 어, 이와 관련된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어, 좀 탐구하셔가지고, 어, 참고하셔서, 어, 모아놓으셔가지고, 어, 매매하신다면 시장이 막장이어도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장세가 아닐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 말이 길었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 한번 보-, 뭐 종목들을 또 추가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캠트로스, 그 켐트로닉스, 어, 켐트로닉스도 유리기판 관련주 제가 설명드린 걸 기억을 하는데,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어, 말씀드린 뒤에 이때 이제 말씀드렸죠. 다음날, 어, 추가 시세 나온 척 하더니 도지형으로 이렇게 밀린 형태입니다. 다만, 어, 제가 봤을 때, 제가 판단했을 때는 한 번 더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왜냐면 매집이 굉장히 좀 잘 돼 있어요, 이 종목 자체는. 그래서 사실 밀려도 크게 의미는 없었습니다. 공포심을 전혀 느끼실 필요는 없다. 어, 이쁘게, 어, 전고점, 이 정석이에요. 거래량 실려가지고 전고점 돌파가 나왔고, 어, 한 번에 끝날 리는 없겠죠. 한 번에 이렇게 윗꼬리 끝난 다음에 이제 밑에 밀린 다음에 다시 양봉으로 먹고, 그 다음에 두 번 다시 조정이 나왔는데 어떻다? 전고점 부근에서 이제 정확하게 지지를 받는, 어, 이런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추가 시세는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다. 가져가시면 그래도 조금은, 이, 왜냐면 이때 보통 이때 매수하셨으면 이때 뭐 갭을 올려서 매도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이 앞전 고점 돌파해도 이상할 건 없거든요, 사실 모양상으로는. 그래서 현재 오일선의 지지를 받, 이 전 고점에 지지를 받으면서 오일선까지 이렇게 지지를 받는 모습. 어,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는 어, 추가적인 어, 슈팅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 재미를 볼 수가 있다. 은근 어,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도 적당히 좀 보시는 게 좋다, 이런 종목들은. 어, 왜냐면 짧게 짧게 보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샌즈랩이나 모니터랩 같은 경우는 모양이 확실하게 살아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진짜 뭐 확실하게 재료도 어, 보이고, 근데 유리기판 관련된 종목들은 좀 저물어가는 어, 재료기 때문에 그냥 짧게 짧게 보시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은 그냥 어, 짧게 한번 슈팅 나왔을 때는 매도하시는 관점으로 어, 그렇게 보시면 크게 어, 무리는 없을 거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저, 어, 제일전기공업. 제일전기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때 이젠 알려드렸고요. 다음날 밀렸을 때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어, 그래서 어, 예상대로 밀렸을 때 이제 슈팅 한번 세게 나왔고요. 이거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실 겁니다. 어, 슈팅이 나왔는데 어때요? 윗꼬리 길게 다시 내려왔죠. 근데 솔직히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어, 완전 제가 봤을 때 페이크였어. 윗꼬리 자체가 페이크고, 어, 이, 이럴 땐 다시 재매수 하는 거죠. 왜냐면 원점 복귀 됐잖아요. 어, 이게 원점 복귀 됐다는 게 뭐냐면 이 봉이 전 매집봉이라고 판단, 판단을 하는 거죠. 이 흐름 자체를 봤을 때. 왜냐면 이 앞전에 이제 적은 거래량으로 계속 이 음봉 안에, 몸통 안에 계속 들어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매집봉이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를 봤을 때는 야, 이거 지금 어? 삼백일 선도 거래량 실려서 먹은 건데, 어, 그러면 결국은 이 상방 이 만 사천육백 원도 결국은 넘기지 않을까. 재료상으로도 봤을 때도 그렇고. 그래서 이 흐름을 봤을 때는 역시나 재매수 하셔도 됩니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갭으로 다시 뛰어서 올라가는 모습이고 좋은 흐름이에요. 흐름 자체가. 어, 그래서 그대로 끌고 가시면, 어, 무리는 없을 테지만 단기적인 관점이면 이 정도도 굉장히 좀 큰 수익이다. 한 번 먹고 두 번 먹은 거잖아요. 만약에 어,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가 이제 며칠 안 돼가지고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온 게 아쉽긴 해요. 왜냐면 시청자님께서 많이 보셔가지고, 어, 수익을 거두셨으면, 어, 좀 불암도 있고 그랬을 텐데, 어, 많이 보지는 않으셨습니다. 아예 뭐, 어, 조회수가 안 나온 경우도 있고, 다만, 음, 나중에 또 보시게 되면 계속 이제 보시게 될 텐데, 어, 이제 그 시청자님들 계속 늘어서 보시게 될 거라 보는데, 어, 여하튼, 어, 매매하실 때는 제가 뭐 미리 설명을 드리니까 여기에 맞춰가지고, 어, 매매하시고, 다르게 나오면 또 제가 그 상황에 따라서 또 대응 방법에 대해서, 어, 또 설명을 넣어 놓으니까 이 점 잘 참고하셔가지고, 어, 대응하시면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구산업, 이구산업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제 전선 관련주들이 슈팅이 나오는데, 전선 관련주는 이제 좀 부담스러우니까 이제 전선에 들어가는 재료의 구십구 퍼센트가 구리잖아요. 그러니까 구리 관련된 종목들 관심 있게 보셔라. 그래서 예상대로 어 제가 이때 말씀드렸죠. 이때 언급을 드렸고요. 어 관심 종목을 말씀드렸고요. 시초가에 밀렸을 때 이제 완전히 추가적인 하락이 나왔을 때 매수하셔라. 어 그래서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이제 진입하셨을 거예요. 만약에 했으면. 음. 이 시초가에 진입을 하셨을 거란 말이에요. 그 뒤부터 계속 올랐거든요. 어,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고 추가 시세 나올 거다 계속 말씀드렸는데 예상대로 어, 슈팅 나왔고, 전선주들이 전고점 돌파가 나왔다는 거 봤을 때는 이 앞전고점 돌파 가능성 어, 크다 이렇게 좀 보여지는 거고요. 다만 여기서 따라 붙는 게 아니라 이 여기에서 매수하시는 시청자님들의 어, 영역이죠. 어, 만약에 여기에서 제 말을 듣고 제 말을 어, 인지하셔서 어, 여기에서 이제 매수하셨다. 그럼 여기에서 보유하시는 분들은 끌고 가시는 거고, 이 부분에서 뭐 갭으로 나왔으니까 따라 붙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다만 어, 부담이 있는 거죠. 어, 혹시라도 밀리게 된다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어, 따라 붙는 거는 어, 가급적 하지 않으시는 게 좋다. 저는 왜냐면 안전빵으로 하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어, 여기서 시작점이 좋잖아요. 시작점이 다시 눌림 잡고 다시 시작이 되는 그런 점, 그, 어, 시작이 되는 라인이기 때문에 어, 이 지점은 나쁘지가 않아요. 이 지점, 이 지점에서는. 근데 여기서부터 따라, 따라 붙어라. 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어, 전고점 돌파 나오는 거 알면서도 불구하고. 음. 왜냐면 오히려 여기에서 슈팅 나왔을 때는 분할 매도, 한 번 더 추가 슈팅하면 뭐 반 더 이제 분할 매도 뭐 이런 식으로 하셔야지. 어, 왜냐면 주식이라는 거는 앞을 어, 무조건 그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게 무조건 뭐 나올 수는 있죠. 공부 열심히 하면 확률이 높아질 수는 있지만 백 퍼센트 맞지 않단 말이에요. 어, 틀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 리스크에 대해서 생각을 항상 먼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 종목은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 현재 나오고 있다. 그래서 수익 보시는 시청자님들 어, 축하드리고, 그 다음에 어, 한국석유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한국석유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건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어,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어, 눌림 잡혔을 때, 아, 이 종목이 중앙에너비스도 제가 뭐 설명드렸고, 그래서 중앙에너비스하고 고민을 했는데, 어, 중앙에너비스보다는 이때 이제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어, 이때 이제 언제야? 이제 사월 구일날 어, 말씀드렸고, 이게 왜냐면 리스크가 이 중앙에너비스가 재무적으로는 고평가인데 차트상으로는 추가 시세가 나올 수 있어도 재무적으로는 좀 고평가 처-, 측면이 있어가지고 따라 붙는 데는 아, 좀 부담이 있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위치로 봤을 때도 한국석유가 재무적인 거하고 차트적인 면에서 훨씬 좋았습니다. 음, 훨씬 좋았어요. 왜냐면 이 보시면 어, 사월 구일 기준인데 이때 제가 어, 중앙에너비스나 흥구석유보다 이 종목이 재무적으로도 저평가돼 있고 차트적으로도 부담이 없다. 이 종목은 어, 앞전 고점을 이렇게 어, 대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앞전 고점을 넘어가면 추가 슈퍼 슈팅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다른 종목보다 슈팅이 이젠 수급이 세게 들어오질 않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역시는 역시예요. 어, 이젠 제일 강하게 들어오죠. 어, 여기에서 이젠 이 종가 기준으로 그냥 만 오천 원 이백 원 기준, 이백 원, 삼백 원 기준으로 해도 엄청난 수익입니다. 순식간에. 그래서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 삼십오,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순식간에, 어, 이렇게 났는데, 어, 굉장히 기분이 좀 좋고, 어찌 보면 어, 왜냐면 이게 중동 리스크 때문에 슈-, 슈퍼, 슈퍼 슈팅이 또 나온 거거든요. 더. 그러니까 이 종목은 갭으로 뛰었잖아요. 어, 갭으로 뛰었기 때문에 사실 추가 슈팅도 나올 수는 있어요. 다만, 어, 제가 봤을 땐 그냥 안전빵, 어, 장기적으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나왔으면 감사하고 그냥 도망치시는 게 좋습니다. 적당히. 왜냐면 앞전 이제 매물을 넘긴 거기 때문에, 어, 넘겼는데 어때요? 어, 넘긴 다음에 실패한 거잖아요. 넘긴 다음에 입꼬리가 단 거기 때문에 이게 내일이라도 음봉 모양 달아도 할 말이 없거든요. 어, 물론 달고 슈-, 뭐 슈팅이 또 나올 수 있는 거지만, 어, 이거는 정말 뭐 그냥 그 찍기랑 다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어, 상대론적으로 이제는 뭐야 흥구석유나 중앙에너비스에 비해서 저평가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추가 좀 어느 정도 밸런스를 맞출 거다. 이 앞전의 종목과 비슷하게. 어, 그래서, 어, 현재는 이제 앞전 고점 넘기는 그런 형태로 나왔기 때문에, 어, 더 이상 관심 있게 지켜보지 마시고 적당히 이제 매도하셨으면, 어, 보지 마셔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램테크놀러지. 어, 램테크놀러지는 제가 뭐라고 했나요? 시청자님들. 어, 이 종목은 단타로 이용해도 된다. 어, 단타, 왜냐면 이게 아무리 봐도 재료, 유리기판 관련된 이런 재료 치고는, 아, 이건 너무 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슈팅이 나오고, 그다음에 눌림자리 받고 신고가가 나왔는데 이제 갭상승형 음봉이기 때문에, 어, 이제 양봉형이죠. 어찌 보면 이제 플러스형 음봉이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정말 오일선까지 이렇게 밀렸을 때, 어, 매수한다면 그래도 브이알 발동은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어, 브이알 발동 걸렸을 때 매도하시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예상대로 브이알 발동 걸렸죠. 그 다음 윗꼬리 길게 달고, 어, 그러면 이 종목은 단타로서의, 어, 단타로 이제는 어찌 보면은, 어, 굉장히 좀 좋은 거죠. 편안하게 매수할 수 있다. 일시적으로 밀렸을 때 제가 매수하라고 했잖아요. 어, 매수하시면, 어, 브이알 발동 걸리면 매도하셔라. 그 브이알 발동 걸렸을 때 매도하셨으면 이 종목은 어찌 보면 편안하게 이제 수익 보신 거죠. 어, 그래서 예상대로 흐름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어, 이젠 더 이상 뭐 이렇게 언급이나 그런 그 언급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어, 분석으로는 그냥 뺄게요. 어, 모양, 왜냐면 모양 자체가 저는 한 번 정도 그냥 나오면 먹을 수 있겠다 싶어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 추후에 뭐 슈가 슈팅 나올 수 있어요. 여기서 뭐 양봉 흐름 나와가지고 기적적으로 어, 이렇게 슈퍼 슈팅도 요즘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 영망처럼 만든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뭐 바로 슈팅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어, 일단은 뭐 추가적으로 매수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젠 마지막 종목이죠. 엘컴텍. 어, 엘컴텍 같은 경우도 제가 뭐라 했나요? 어, 하나, 둘, 셋. 어, 세 번째 음봉이기 때문에, 아, 그래도 추가 시세가 좀 강하게 나올 수는 있다. 그래서 구 퍼센트까지도 나왔습니다. 중동 그 관련해 가지고, 어, 구 퍼센트 정도 슈팅이 나왔는데, 이거는 저희가 봤을 때는 추후에 이제 그 중동 리스크라고 본다면, 어, 그래도 지금 뭐 전선주도 그렇고, 어, 봤을 때 뭐, 어, 금이 뭐 정유주도 그렇고, 근데 이제 원자재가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는 아직 금 관련주가 지금 바닥에서 크게 오른 상태는 아니에요. 크게 슈팅이 나온 상태는 아니고 다시 밀어줬어요. 더 좋은 가격으로, 어, 밀어줬다. 어, 근데 우리 그 시청자님들께서, 어, 판단하셔야 되는 게, 금일 아침에 시작이 어떻게 된 줄 아십니까? 응? 금일 아침에 이 시초가가 그 저가선을 깨트리지 않고 시작했어요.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뭐냐면 이 시작이, 시작이 천오백구십 원에 시작을 했다고. 어, 시초가 저가선 안 깨는. 근데 이 종목은 그 종목 그 물량이 굉장히 많다고 했잖아요. 이 주식 총수가 많다고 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실 만약에 놓쳤다, 이 시초가에 못 다잡고 놓쳤다 이 종목을, 그러면 매매 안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아무리 급등이 나와도. 왜냐면 시초가가 깨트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항상 거의, 거의 다 깨요. 이 종목은. 어, 너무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올리다가, 어, 시초가를 깨는 형태가 굉장히 많았다. 그래서 계속 이제 유지하다가 버티다가, 어, 결국은 한 시 삼십 분부터, 어, 시초가가 깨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된 거거든요. 하지만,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밀렸다. 그럼 어떻게 한다? 어, 매수하셔도 됩니다. 어, 매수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다만 내일 음봉으로 시작해가지고 이제 전고점 부분까지 밀어가지고 밑꼬리 단 형태로 유도해가지고 양봉을 달지, 아니면 바로 갭으로 뛰어가지고 양봉을 달지는 알 수가 없겠지만, 어, 여하튼 이 부분부터는 다시, 음, 재매수하셔도, 만약에 여기서 매도했다 그러면 재차, 어, 이렇게 밀려서 음봉은 끝났다 그럼 재매수하셔도 저는 상관없다고 봐요. 금 관련주가 상대론적으로는 많이 올라간 건 아니거든요. 다른 그 원자재 관련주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충분히, 어, 추가 슈팅이 나올 수가 있다. 좋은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밀렸을 때는 건드려 보셔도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자, 어, 일단은 기존 종목들, 제가 기존에 관심 있는 종목들 모아놓은 거는 이 정도고요. 어, 내일, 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